자, 절대값을 포함한 일차 방정식의 풀이는 어떻게 하느냐? 어, x가 절대값 a였다. 그러면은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? x가 플러스 마이너스 a다 라는 거죠. 맞습니까? 여기 첫 번째 얘기고, 자, 두 번째 얘기는 이제 절대값이 양쪽에 이렇게 있습니까? 얘가 k고 알파보다는 베타가 클 때입니다. 그러면은 얘는 지금 구간을 이렇게 나눠야 됩니다. 맞습니까? 알파보다는 베타가 크다 그랬고, 그러면은 영역이 이렇게 세 영역이 됩니까? 자, 그러면 이쪽 영역, 이쪽 영역에 있을 때는 뭐 이거 일 번 영역이라 할까요? 일 번 영역. 일 번 영역에 있다라는 거는 무슨 얘기입니까? 이 x가 알파보다 작을 때입니까? 이거 일 때. 그러면은 얘도 음수, 얘도 음수죠. 그래서 마이너스 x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x 플러스 베타는 k. 그래서 요 식을 풀어주면 됩니까? 네, 요 식을 풀어주면은 이 마이너스 이엑스가 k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뭐 이렇게 될 거고, x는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k 이렇게 됩니까? 그 다음에 두 번째 영역에 있을 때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? 자, 두 번째 영역에 있다라는 거는 이 x가 어디에서요? 알파 이상에서 베타 미만 요렇게 될 때입니까? 요렇게 될 때는 어떻게 됩니까? 얘는 양수죠. 알파보다 크니까. 그 다음에 베타보다 작으니까 얘는 음수입니까? 얘는 양수고, 양수니까 x 마이너스 알파. 그 다음에 요게 음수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베타입니까? 그래서 요 값들을 보고 얘가 성립하는지 안 하는지, 만약에 요쪽 계산했는 게 k하고 같다 그러면 성립하니까 요 범위에서는 다 성립하는 거죠. 아니면은 이 범위에서는 성립 안 하니까 이 범위 빼면 됩니까? 그렇게 하면 되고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삼 번 영역에 대해서 살펴보면 삼 번 영역은 x가 베타 이상입니까? 이거 일 때는 어떻게 됩니까? 이거 일 때는 둘 다 양수죠. 그래서 어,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가 k 이렇게 되고, 이엑스가 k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되고, x는 이분의 k 알파, 베타 요렇게 되죠. 그래서 요 값이 요, 요 계산했는 이 값이 요 영역 안에 들어가면은 이 값이 이제 공통 범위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요 세 개의 공통 범위를 다 찾아주면 되는 거죠. 어, 되겠습니까?